부탁드립니다. 정오희망곡 크리스마스 스페셜 의좋은 디제이 함께하고 있고요. 지난 육 년간 저의 친오빠보다 더 자주 보는 오빠 한 명 있습니다. 늘 사람 좋은 미소로 허허허허 인사해주는 우리 천사 오빠, 엔젤 오빠, 우리 바로 골든디스크 루마 오빠, 두 번째 의좋은 디제이 이루마 씨께 바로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루마 씨는 제 생일 때마다 선물을 그렇게 줬어요. 예, 진짜 사람 좋아요. 역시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요.
네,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정오의 희망곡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쫑디.
아, 우리 루디.
네. 네네.
예, 제가 앞에서 사람 좋은 오빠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아, 어, 제가 그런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제일 우리 정오의 희망곡과 가까운 오빠예요.
네. <laughs>
예, 일단은 정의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아, 네. 정희 가족 여러분. 네, 아, 연말 잘 보내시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네.
아, 역시 부드러워요.
<laughs>
예, 매우 부드럽습니다. 그 사실 그 에프엠 디제이 중에 제가 늘 항상 하는 얘기가 엔젤 오빠다.
네, 네. 엔젤 오빠.
엔젤 오빠, 수호천사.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지각의 위기에 빠져있을 때 올해만 해도 지금 몇 번째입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배에 또, 예, 좀 예기치 못했던 배에 우르르 쾅쾅 사건 때문에, 예, 제가 또 지각 몇 번 할 뻔했는데 오 분 대기조로 기다려주시고, 예.
아, 진짜. 네. 아, <laughs> 네. 네네. 아, 늘 기다리죠. 혹시 몰라서. 네.
그 제작진이 급히 찾을 때마다 어떤 생각을 좀 주로 하시나요?
<laughs> 네. 아, 오늘도 과연 오프닝을 하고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그러니까 꼭 그 마지막 그 찰나에 딱 들어오시잖아요.
맞아요. 찰나에 들어와요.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어, 급하게 이렇게 막 들어오시면서 그 모습을 오늘도 보지 않을까?
예. 네.
이런 생각하면서. 네.
약간 기대 반 설렘 반이죠?
어, 그럼요. 설레기도 하고, 아, 오늘 오프닝 꼭 하- 했으면 좋겠다.
네, 예.
이런 생각하죠. 네.
항상 못하시고 애매할 때 제가 들어왔었어요. 그쵸?
맞아요. 와, 이 초 남기고.
아니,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루마 씨는 저희, 저희 프로와 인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네. 네네.
몇 년 전에 패밀리데이 때 근데 우리 정오희망곡 디제이로 맡아주셨잖아요.
어, 네. 어, 네네. 아, 네.
오키도키, 오키도키 하고 주저앉으셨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 <laughs> 그랬죠. 네. 어, 정말 기진맥진할 정도로, 어우, 너무 긴장되고, 또, 힘들었죠.
식은땀 나고.
네, 그날.
진짜, 예, 우리 그 패밀리데이 때 파리지옥이 정오희망곡이거든요.
<laughs> 네.
디제이들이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오키도키 맥킨토시 이다도시 남양주시 요거, 요거는 이제 되죠?
네네. 아, 네, 어, 뭐, 네. 빨리는 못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천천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오, 육, 칠, 팔.
오키도키, 맥킨토시, 이다도시, 남양주시. 아, 남양주시. <laughs> 안 된다, 진짜, 이거.
예, 예. 아직은 좀 무리인데, 예.
어, 제가 남양주를 별로 안 좋아하나? 남양주시에서 자꾸 먹히네요.
저 죄송하지만 제가 남양주시 홍보대사가 되었어요.
네. <laughs> 알죠.
예.
너무 잘 알죠.
신도시로 또 이게 또 됐대요.
네.
오늘 아주 기분 소식이 좀 많았는데, 예, 일단 감사드리고, 아, 그동안 워낙 우리 이루마 씨께 고마웠던 일도 많고, 크리스마스여서 겸사겸사 작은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하. 네네. 네. 네네. 네.
바로 제가 산타가 돼서 골디 청취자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뭔가요? 네. 네. 와.
근데 또 그냥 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네. 네.
퀴즈를 하나 낼 거예요.
네네.
이루마 씨가 맞추면 골든디스크 청취자 다섯 분께 정오의 희망곡 선물을 드리고, 틀렸다 하면 그 선물은 정오의 희망곡 청취자의 선물입니다.
네. 아. 아, 뭐, 어찌 됐건, 뭐, 선물을 드리게 되는 거네요. 예, 어디가 됐든.
그렇죠. 우리 청취자 아니면 골든디스크.
아, 예, 어이, 부담되네요. 네.
예, 저, 좀 약간 사명감을 갖고 해주시길 바라겠고, 제가 골디 청취자 다섯 분을 모셔봤어요.
좋습니다. 네네. 어우, 부담스러운데. 네네. 네네.
황희순 씨, 나현주 씨, 공태영 씨, 장은영 씨, 박재석 씨.
음, 네네.
아시는 분이죠?
어우, 예, 예. 자주 그 게시판에서 볼 수 있는, 네, 우리 청취자분들이시죠.
맞아요.
네.
특히 이 다섯 분은요, 그, 그 팝 방송이잖아요. 팝.
맞아요.
철자 하나 안 틀리고 그냥 쫙 장문으로 보내주시더라고요.
네네.
예. 제가 이분들께 이로마 씨가 맞추면 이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거고, 아니면 우리 정인이 선생님들께 드리는 거예요.
오, 항상 늘 글 남겨주시죠. 네네. 후. <laughs> 네.
자.
어, 진짜 떨리네.
아, 근데 떨 필요가 없어요.
네.
이로마 씨 전공 분야예요. 피아노.
아, 진짜로요?
네.
진짜로요?
네.
아, 근데 이게 또 전공에서 또 틀리면 이거 또 굉장히 창, 창피하잖아요.
그럼요.
어떻게 <laughs> 진짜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엄청 창피하죠.
알겠습니다.
엄청 창피한 거, 엄청 부끄러운 거예요.
네. 네.
예. 자, 문제 나갑니다.
네네네. 네.
이거 알죠? 틀리면 바로 오토굿바이예요.
아, 네.
네. 문제 나갑니다. 정오의 희망곡 디제이이자 신인 걸그룹 셀럽파이브의 멤버인 저 김신영은요, 동료 뮤지션과 셔터를 비롯한 여러 곡들을 만들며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불태우고 있는데요.
네네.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저 김신영이 어릴 때 쳤던 피아노 곡은 무엇일까요?
네.
일 번 체르니 백 번, 이 번 바이엘, 삼 번 Kiss the Rain, 사 번 안 배웠다. 자, 정답은요?
이 번 바이엘?
이 번 바이엘! 이 번 바이엘! 안녕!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것 또한 정오의 희망곡 우리 청취자 선생님들 퀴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김신영이가 쳤던 피아노곡 무엇일까요? 일 번 체르니, 이 번 바이엘, 삼 번 Kiss the Rain, 사 번 안 배웠다. 아, 예. 일단 여러분들 청취자 퀴즈예요. 문자 샵 팔천 번, 짧은 거 오십 원, 긴 거 백 원 요금 빠지고요. 미니 공짜니까요. 이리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저희 이쯤에서 원팝 나가야죠. 예. 그 라이브 에이드에 나왔던 가수 있어요.